오늘은 위스키 페어링 이 탄입니다. 일 년 전쯤에 고기류의 안주 중에서 어떤 고기가 위스키와 잘 어울리는지 저희가 한번 먹어봤었죠. 피디님 그 실험 기억하시죠?
아유, 너무 기억하죠.
맞아요. 그때 우리가 육회, 스테이크, 살라미 이런 녀석들을 두고 페어링을 실험해 봤었어요. 이번에는 훨씬 더 간단한 음식들로 페어링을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아, 물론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물, 초콜릿, 견과류, 에이 말해 뭐예요. 당연히 이 녀석들이 최고죠. 저도 맨날 물이랑 먹는데 이건 우리가 이미 잘 아는 정답이니까 제외하고 오늘 저희가 탐험해볼 페어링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술 냄새나는 저스틴입니다.
그래도 준비를 하셨나 봐요, 오늘.
아, 그럼요. 제 집에서 가져왔어요, 다.
아, 진짜요?
예, 말했잖아요. 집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안주. 예, 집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안주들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오!
피디님도 집에 하나씩은 어느 정도 가끔 있는 녀석들이죠.
몽쉘 자주 사두고요. 김도 항상 있는 편이고 가끔 치즈 있어요.
아, 치즈.
네.
그러니까 사실 다 집에 보통 있는 거라서 제가 이렇게 준비한 거니까 저희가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은 좋은 실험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궁금해. 저 노란 색깔 저 친구들은 뭐예요? 저 귀여운 뽀짝한 친구들.
아, 얘는 비타쭈라고 해서 보통 아이들이 많이 먹는 비타민 젤리 같은?
아, 아, 젤리예요?
예.
사탕이 아니구나.
아, 요것도 제가 발견한 계기가 있어요. 제가 형 집에 <laughs> 형이랑 같이 위스키 마시다가 조카가 갑자기 와가지고 비타쭈를 달라는 거예요. 형수한테 받아가더라고요.
오.
저게 뭐지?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해서 그거를 위스키를 먹고 마셔, 먹어봤는데 기가 막히게 잘 맞는 거예요. 제 기준에서는.
아, 잘 어울렸단 말씀이시죠?
제 기준에서는. 예. 그래서 오늘 한번 테스트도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굳이 챙겨왔어요. 피디님 혹시 이 중에서 실험을 해본 녀석 있어요?
사실은 몽쉘이랑 한번 먹어봤어요.
몽쉘이랑 어땠어요?
네. 저는 몽쉘도 좋아하고 술도 좀 달달하고 좀 꾸덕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 싸제락이랑 몽쉘이랑 먹어봤거든요.
어, 어, 꽤 조화 괜찮았을 것 같네요.
기가 막혔죠.
그러면 오늘 좀 이따가 또 같이 비교해보면서 실험해보면은 몽쉘보다 더 나은 녀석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죠.
아, 네,
저는 뭐 당연히 다 먹어본 녀석들이거든요. 평소에 혼자 위스키를 마실 때는 물 외에는 어떤 안주도 딱히 준비를 하지 않는 편인데 일단 귀찮잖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밤 늦게 위스키를 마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물만 가볍게 같이 먹는 게 가장 좀 편안하게 마시고 잘 수 있는 것 같아서 보통은 그렇게 먹어요. 그런데 가끔은 우리가 심심할 때가 있어요. 늘 먹던 방식으로 먹기 좀 심심한 것도 있고 뭔가 허기지거나 배고파서 뭔가를 같이 먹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집에 남아있는 음식들을 한번 싹 스캔을 해보면서 뭐가 있나 살펴보고 어, 그나마 이게 위스키랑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드는 녀석들을 하나씩 골라서 먹어보는데, 그렇게 먹어본 녀석들 중에서 어, 그래도 나름 실험적으로 의미가 있었다 라고 생각하는 녀석들만 준비해 왔으니까 오늘 한번 같이 실험해 보자고요.
근데 치즈는 많이 알려진 거 아닌가요? 실험적이라고 하기엔 좀 노멀하지 않나?
아, 치즈는 사실 그래요. 맞아요. 치즈는 이미 베스트 페어링으로 많이 드세요. 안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제가 치즈를 준비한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베스트 페어링 중에서 치즈는 약간 뭔가 아쉽다라는 느낌을 항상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반대여서 가져오신 거군요.
네, 저는 약간 애매하다고 느낄 때가 많아서 이 녀석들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치즈보다 더 나은 녀석들과 치즈보다 별로인 녀석들을 구분해보면은 제 입맛에 더 맞는 안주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 기준점으로 가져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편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와 함께할 위스키를 또 하나 꺼내야겠죠. 어떤 위스키를 꺼낼까 잠시 고민했는데 일 년 전에도 이 녀석과 함께 했었어요. 짜잔! 뭐 우리가 좋아하는 녀석이죠.
음, 아, 네.
예, 사실 얼마 전에도 저희가 글렌 시리즈 블라인드 테스트 할 때 저는 얘 녀석, 이 녀석을 일 등으로 뽑았고 피디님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 했던 녀석이라서, 그리고 얘가 우리가 스카치 싱글 몰트의 약간 기준이라고 하는 녀석이니까 기준점을 가지고 또 같이 페어링을 해보면은 좀 더 쉽게 우리에게 맞는 안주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녀석을 준비했습니다.
음, 네. 음,
먼저 체다 치즈 슬라이스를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네.
아우, 소리가 경쾌해요.
네.
이거 또 새 거 땄거든요. 또 있던 거 다 마셔가지고
너무 빨리 드시네요.
좀 airing을 시키고, 또 너무 우리가 알코올이 치면은 또 우리 안주 맛을 제대로 못 느끼니까.
음,
확실히 달달한 것 같아요. 글렌리벳은 정말 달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페어링을 해보죠.
네.
치즈 선물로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 녀석이 기준점이 되면 될 것 같아요. 얘보다 어떤 녀석이 좀 더 잘 어울리는가.
음, 지금은 기준점과 기준점의 만남이네요.
아, 그렇죠.
음.
기준끼리의 만남. 근데 다른 분들은 아마 치즈가 기준점이라고 생각 안 할 거예요. 그냥 좋은 페어링 안주라고 생각하시죠. 그냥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예. 아, 근데 너무 맛있다, 글렌리벳. 음.
음.
글렌리벳이 가지고 있는 그런 달콤함? 뭐 과일이라든지 꽃이라든지 이런 달콤함들이 있으면서 마지막에 원래 글렌리벳의 피니시를 받아야 되는데 요게 약간 치즈가 덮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저도 딱 마시고 숨을 내뱉자마자 입안에 파인애플 향인가? 하여튼 되게 달달한 과일 향 같은 게 남는데 그때 이걸 넣으니까 처음에는 어 뭐지 싶다가 계속 씹다 보니까 어 이게 단짠 단짠인가 싶긴 했어요.
아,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네요, 근데.
네.
음, 단짠 단짠.
일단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저도 예, 나쁘진 않아요.
예, 나쁘지는 않고 막 또 아 너무 좋은데? 약간 이런 느낌은 또 아닌.
강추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일단 치즈는 여기까지 먹고 몽쉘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몽쉘.
몽쉘은 약간 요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우리가 위스키를 마실 때 케이크를 추천하는 경우도 많아요.
음,
뭐 초코 케이크든 생크림이든 은근히 달달한 버번 cask를 이용한 위스키들이 잘 어울리거든요.
음.
근데 우리 항상 케이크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이런 뭐 몽쉘 같은 녀석들 정도는 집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대안으로서 얘를 먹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어,
한번 먹어보자고요. 어때요, 피디님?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몽쉘이 절대 약한 음식이 아니거든요. 달달하고 크림이 있고 엄청 자기 개성이 뚜렷한 음식인데 위스키랑 먹을 때 그 개성이 살아있으면서 위스키를 죽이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음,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어우러지네.
예, 그러니까 지금 더 글렌리벳이 마셨을 때 피니시로 마지막에 오는 그런 향신료라든지 그런 것들이 마지막에 죽지 않아요. 그냥 달달한 거랑 약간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듣고 보니까, 네, 쓴맛과의 조화도 있고,
그렇게 느껴지죠? 네, 쓴맛이랑 그런 달콤함이 조화를 이루고, 개인적으로 아까 치즈는 뚝 끊기는 느낌, 얘는 거기에 비해서는 훨씬 부드럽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이게 더 글렌리벳이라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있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셰리 위스키를 같이 마셨을 때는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얘가 워낙 좀 달달한 녀석이기 때문에 예, 더 잘 어울리는?
어, 음, 음. 계속 먹게 되네.
<laughs> 피디님, 그 정도면은 몽쉘을 위스키에 담궈놨다가 드세요.
아, 아, 추천 감사합니다.
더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아, 예.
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안주로 넘어가야겠죠?
네.
세 번째는 조미김이에요.
아, 너무 웃긴 거 아니야?
기대되지 않아요?
기대도 되고 너무 재밌기도 하고 지금 너무 설레요.
아, 왜냐면 저는 원래 소주를 혼자 집에서 마실 때 김을 많이 먹었어요.
저는 맥주 마실 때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한 위스키도 뭐 같이 먹으면 어떨까? 물론 짜니까 별로 안 맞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먹긴 먹었는데, 어, 그래서 저는 예상외로 괜찮더라고요.
아, 마셔봤어요, 벌써?
예. 전 다 먹어봤죠, 이거?
아니, 저는 생각만 하고 마셔보지 못했는데.
아, 다 해봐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저 지금 굉장히 기대되네요.
예. 조만간 밥이랑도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왜요? 잘 어울릴 수도 있죠.
아, 왜냐면 밥솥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 이 밥이랑도 해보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아, 테스트.
그럼 이번에는 조미김이랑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음, 아, 위스키 맛을 모르겠어요. <laughs> 그때 좀 많이 취했었나봐요. <laughs> 위스키 맛을 잘 모르겠는데.
아, 저도 지금 느낀 게 뭐냐면 위스키 맛을 얘가 싹 바꿔줘요.
아니, 예.
그냥 다른 맛으로 바꿔줘요.
맞아요. 약간 얘를 피트 위스키로 바꿔주는 느낌이었어요. 음, 내가 지금 피트 위스키를 먹었나?
<laughs> 나 방금 마신 맛이 뭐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짠맛이 나지? <laughs>
그렇게 따지면 피트 위스키랑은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우리가 보통 피트 위스키를 뭐 쿼카 이런 애들이랑 같이 먹을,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잘 어울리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좀 있죠. 근데 그거 알죠? 그래도 김에는 자꾸 손이 가요.
이게 엠에스지가 <laughs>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laughs> 아이, 기름진 이 맛.
이게 진짜 어울리진 않는데 자꾸 먹고 싶네요.
네 번째는 스낵을 제가 어쨌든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집에 보통 우리가 어떤 스낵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을까 좀 찾아보니까 좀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커피랑 잘 어울리는 로투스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제 주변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하면은.
오,
그래서 로투스를 일단 가져오긴 했고, 뭐 얘 말고도 과자류가 많으니까 다양한 걸 시도해봐도 좋은데 너무 자극적인 맛이 나는 과자들은 위스키랑 잘 안 어울릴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좀 최대한 덜 자극적이고 굳이 뭔가 맛이 강하다면 조금 달달한 쪽으로 과자들이 잘 어울리지 않나.
음, 그쵸.
예.
네.
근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로투스는 좀 곡물 맛도 좀 나잖아요.
네.
위스키 자체가 사실은 보리, 뭐 곡물 이런 걸로 만들어지는 녀석이니까 거기에 대한 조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기대가 되네요.
어, 한번 먹어보죠.
저는
얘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음, 음, 너무 맛있다.
원래 얘가 커피랑 진짜 잘 어울리잖아요.
네. 술이랑도 잘 어울린다는 걸 방금 새삼 느꼈어요. 이 달달한 술.
실제로 위스키 바 같은 데 가면 로투스를 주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예, 저는 몇 번 받아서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아, 음,
얘는 약간 몽쉘만큼은 저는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입안에서 페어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뭔가 혀 안쪽에서는 글렌리벳이 남아있는데 혀 끝쪽 테두리 쪽에서는 로투스가 좀 그걸 감싸주는 느낌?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약간 뒤로 갈수록 달콤함이 되게 배가 되는 것 같은데,
네. 조화가 엄청 좋아요.
아, 위스키랑 그 달콤함이 배가 되는 것 같고. 근데 약간 하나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얘가 과자들 중에서도 좀 부스러기가 많이 남는 과자 중 하나거든요. 느꼈죠?
네.
입안에서 가루가 너무 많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약간 집중력이 분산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집 청소도 굉장히 신경 써야겠다.
아, 예. 그거 약간 좀 아쉽네요. 음.
유일한 단점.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기대작입니다.
아, 저 너무 기대돼요.
기대작 비타쭈입니다.
음.
뭔가 더 마시게 되죠?
음. 충격적이에요.
아, 그 정도인가요?
한 잔 마시고 입에 넣었는데 몇 번 씹다 보니까 얘를 더 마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마셨어요. 근데 그때 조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심지어 아직 입안에 남아있거든요. 지금 조금 더 마시고 싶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 젤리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 젤리가 한 번에 과자처럼 사라져서 삼켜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입안에서 조금씩 줄어들거든요.
음,
많을 때 위스키를 넣었을 때 페어링과 중간 정도 남았을 때 페어링과 젤리가 마지막에 조금 남아있던 잔여물과 함께 섞여서 먹는 맛이 또 다 달라요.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매력적이에요.
네. 근데 이게 저는 되게 일본에서 마셨던 하이볼 맛이다라는 느낌이 되게 많았어요.
아, 탄산수로만 만든 하이볼.
네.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러운 하이볼이죠.
음.
우리나라에서는 너무 단맛이 사실은 많이 들어가잖아요. 토닉을 보통 많이 사용하니까. 그것보다는 정말 탄산수 대신 나의 침.
아, 침이야.
네, 그리고 레몬 대신에 우리 비타쭈.
오, 좋네요.
그리고 그 위스키의 맛도 그만큼 잘 느껴져요. 왜냐면 다른 자극적인 녀석들이 없으니까. 네.
맞아요. 아니, 이거 한 번 먹는데 저 진짜 다섯 모금 마셨다니까요?
계속 마시게 돼요. 얘가 입안에 남아있는 동안은 뭔가 위스키를 계속 더 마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충동을 느껴요.
위스키 불러요, 얘가.
예.
음.
확실한 건 새로운 발견인 것 같아요.
의외로 잘 어울린다, 정말.
네. 하여튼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 그러면 피디님은 오늘 먹어본 이 안주들 중에서 가장 페어링이 좋았다 라고 생각하는 녀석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의외로 로투스요.
아,
정말 그 생각지 못한 거였거든요. 솔직히, 솔직히 몽쉘을 뽑을 줄 알았어요, 제 스스로가.
네.
근데 마지막 잔향에서 로투스를 입에 딱 넣었는데 향과 맛을 갑자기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근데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느낌은 저도 되게 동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몽쉘은 어쨌든 얘가 안에서 되게 빵이라서 뭔가 이렇게 뭉쳐지는 느낌이 같이 있어가지고 위스키랑 같이 뭉쳐진 것들이 이렇게 섞이는 느낌이라면, 로투스는 뭔가 여기서 위스키를 받쳐주는 느낌.
음, 음, 맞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혀를 감싸면서 이 위스키를 약간 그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로투스 일 등인가요?
저는 몽쉘이에요, 근데.
어, <laughs> 뭐예요? 어떻게 일 등처럼 말해놓고.
아, 저는 그 가루가 좀 입안에 너무 신경 쓰여요. 위스키를 오롯이 즐기기에는 너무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
오, 오, 거슬린다, 가루가.
네, 약간 좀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인 거죠.
오, 몽쉘의 빵가루는 안 거슬리나요?
그, 어, 몽쉘은 쫀득쫀득하게 붙어요.
오, 초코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베스트가 몽쉘이었고, 몽쉘과 위스키가 정말 적절하게 페어링이 잘 된다고 느끼고 케이크를 완전히 대체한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원래도 케이크랑 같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 음.
그래서 어, 의외로 굳이 케이크를 구매하지 않고 몽쉘 사다 놓고 하나씩 먹어도 진짜 좋겠다. 예, 이 생각 확실히 들었어요.
제가 말했죠. 몽쉘은 냉장고 필수템입니다.
아, 그럼 피디님의 worst는 뭐예요?
아, 진짜 되게 마음 아프거든요. 이 worst만 생각하면.
네.
제가 맥주 마실 때 최애 중에 하나예요.
아, 김요.
네. 맥주랑은 궁합이 정말 좋거든요.
네.
뭐 소주랑도 좋을 거고 사케랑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하지만 더 글렌리벳과는 아니었다.
네. 왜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짜요, 일단.
짜다!
네.
그쵸. 그러니까 저 역시도 사실 김이 worst였거든요. 그러니까 김은 역시 소주랑 먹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위스키에 있어서는 조미김과 같이 너무 자극적인 음식들이 그만큼 궁합이 잘 안 맞는 것 같다는 걸 또다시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어, 음, 알겠습니다. 공통 worst로 김을 뽑았다는 거.
네. 그래도 비타쭈는 그래도 상위권에 들어가죠.
비타쭈 사실 저한테 공동 이 위입니다.
아, 공동 이 위.
네.
네.
공동 이 위 다른 품목 뭔지 아시겠죠, 이미?
몽쉘.
네.
네.
공동 이 위 정도로 꽤 반향을 일으켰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런 비타쭈나 비타민과 관련된 이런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안에서 만들어지는 하이볼, 이거 되게 신기한 경험이거든요.
근데 반전이라는 느낌 되게 많이 받았어요.
네. 특히 젤리류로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씹는 맛과 함께.
그게 입안에서 계속 뭔가 새로운 맛과 다양한 맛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비율에 따라서도 그 맛이 달라지니까 꼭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알겠습니다.
이 외에도 간단히 구할 수 있는 음식들 중에서 위스키 페어링으로 추천하고 싶은 음식들이 있다면 혼자 숨겨두지 마시고 댓글로 많이 공유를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팁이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새로운 재미를 찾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술과 함께 여러분들의 모든 일들이 술술 풀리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오늘 베스트 페어링으로 뽑은 이 몽쉘 처리하면서 위스키를 마셔보도록 할게요. 위스키가 부족하니까 또 따야겠죠?